찌끄레기 있기 때문에.
뭔 크랙이요? <laughs> 지안쌤, 지금 여기가 어디죠?
네. 여기는 인천 가좌 실내 테니스장이고요. 장애인
스포츠 지도사 테니스 라켓 지금 잡아보신다고.
지도사. 네. 왜냐하면 저희 스포츠 테니스 선수들은 테니스 라켓 못 잡게 하거든요. 좀 비슷하면서 다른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감이 잘못 익혀질까봐
느낌은 어떠신가요?
어색해요. 비슷한 라켓인데 어색하네요.
자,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구 분. 몇 시에 시작이죠?
어, 열두 시 반까지 입실을 해야 되니까 한 1시부터 어우, 저 이 반바지 반팔로 갈아입어요. 실력을 뽐낼 수 있는 단계가 아니고 지금 저는 찌끄레기이기 때문에 찌끄레기.
뭔 크랙이요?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아요.
네, 날씨가 되게 화창한데 제 마음 화창하지 않아요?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네. 저희 가서 좀 배우고 와야 돼요.
정말 어떻게 하려고 한 대도 안 쳤어요.
제가 시간이 없었어요, 진짜. 이 선수들이 좋아.
쭈빼기, 쭈빼기.
테니스는 두 손인데요?
백핸드 두 손으로 쳐요. 아니, 두 손도 있고 한 손도 있고.
미안해요. 사과할게요.
Won't you take me for a ride? I will love the feeling of the wind in my hair while speeding. On the highway down by the sea, we go on and on and on.